안녕하세요. 저는 대구에 거주하는 30대 여성입니다. 이 일은 돌아가신 아버지와 관련된 무서운 사건인데 이런 곳이 존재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충격적이고 여러분들께 제 사연을 널리 알리기 위해 제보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불과 2년밖에 지나지 않았고 대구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이야기의 시작은 아버지가 회사에서 돌아왔던 그날부터 시작되었죠. 아버지는 중소기업 사무직으로 근무를 하셨는데 평균적으로 6시 정도면 집으로 들어오셨습니다. 저는 집에서 일하는 프리랜서라 특별한 집안 행사가 없으면 아버지가 일찍 퇴근하는 걸 본 적이 없는데 그날은 오후 2시가 안 돼서 집으로 들어오셨죠. 그런데 그날따라 아버지의 안색이 굉장히 좋지 않았고 얼굴은 황달이 온 건지 노랗게 보였습니다. 거기다 복통까지 심해 보였는데 배를 움켜잡고 식은땀을 흘리고 있더군요.
아빠, 괜찮아?
아버지는 방으로 가서 잠시 쉰다고 하셨고 저는 너무 걱정이 돼서 급히 119를 불렀습니다. 그게 평소 아버지는 병원비가 아깝다면서 웬만해서는 병원을 가지 않으셨고 그 흔한 실비보험조차 가입하지 않으셨죠. 엄마가 아버지 보험을 들어준다고 해도 아버지는 끝까지 고집을 부리셨고 늘 괜찮다고만 하셨습니다. 분명 방에서 참고 있을 아버지가 걱정이 돼서 119를 불렀던 거고 그렇게 아버지는 병원으로 이송되었죠. 그런데 하늘이 무너지는 결과를 듣게 됩니다. 아버지는 췌장암 4기, 즉 말기 판정을 받았는데 췌장암은 증상이 거의 없어 발견하기 힘들 뿐만 아니라 4기는 수술 자체가 불가능하다고 하더군요. 혹시 모르니 다른 대학병원에서도 검사를 받았지만 결과는 마찬가지였고 길면 3개월 정도의 시간이 남았다는 시한부 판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밖에서 볼일을 보고 주차장으로 걸어가고 있는데 골목 부근에 전단지 하나가 붙여져 있더군요. 전단지에 나와 있던 내용은 모든 암과 불치병을 치료할 수 있다는 내용과 함께 아래에는 전화번호가 적혀 있었습니다. 평소 같으면 이런 내용의 전단지를 보고 그냥 지나쳤겠지만 상황이 상황인지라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전단지에 나와 있는 번호를 저장했었죠.
그리고 집으로 들어와 전화를 걸었고 어떤 중년의 남자가 전화를 받더군요. 네, 기치료 법사입니다. 무슨 일로 전화하셨나요? 일단 여기가 뭐 하는 곳인지도 모르니까 상세히 이것저것 물어봤더니 그곳은 수술 대신 기치료를 하는 곳이라고 하는데 한마디로 병원에서 치료가 불가능한 환자도 말끔히 완치가 가능하다는 말을 하는 겁니다. 정확한 건 환자의 상태를 봐야 알 수 있다고 하길래 다음날 아버지를 힘들게 설득시켜 그곳을 찾아갔었죠. 위치는 내당동 홈플러스 뒤편 주택가 부근이었는데 외관은 정말 평범한 가정집처럼 보였습니다. 그리고 현관으로 다가가 초인종을 여러 번 눌렀지만 안에 사람이 없는 건지 문을 열어주지 않았고 아버지와 저는 문 밖에 서서 한참을 기다렸죠. 은정아, 그냥 집에 가자. 수술 없이 치료가 된다는 것도 말이 안 되잖아. 아버지 말이 끝날 때쯤 그 남자에게 전화가 걸려왔는데 기다리게 해서 미안하다고 그제야 문을 열어주겠다고 하더군요. 그렇게 아버지를 모시고 그곳으로 들어갔고 집안에는 40대 정도로 되어 보이는 남자가 저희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오래 기다렸죠? 기치료는 준비 과정이 많아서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남자는 검은색 가방 하나를 들고 와서 설명을 해주는데 솔직히 믿기 힘든 말이었습니다. 본인은 15년째 기치료를 전문으로 하는 법사인데 비수술요법으로 치료가 가능하다고 말을 했고 검은색 가방 안에는 흔하게 볼 수 있는 주사기와 그리고 부항기기가 들어있었는데 이걸로 치료를 한다고 하니 너무 어이가 없었죠. 거기다 치료 비용은 1회마다 30만 원이었고 효과는 확실하다고 자신 있게 말을 하는 겁니다. 아버지는 이야기를 듣고 있다가 비용이 너무 비싸다며 그냥 집으로 가자고 했고 저도 금전적인 부분이 걸리긴 했지만 그것보다 주사와 부항만으로 치료를 한다고 하니 더 이상 신뢰가 가지 않아서 다음에 온다고 말을 했죠. 저게 기치료라는 게 말이죠. 정말 효과가 좋은데 몰라도 너무 모르시네. 일단 처음 왔으니까 한 번은 무료로 해줄게요. 한번 받아보고 결정해요. 그렇게 아버지는 치료를 받기 위해 방으로 들어갔고 저는 거실에 앉아 아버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대략 1시간 정도 걸려 방에서 아버지가 나오셨는데 표정이 조금 밝아진 듯 보이더군요.
아빠, 좀 어때? 괜찮은 것 같아?
아버지는 고개를 끄덕이더니 정말 신기할 만큼 효과가 있다고 말을 하셨고 그 모습을 본 법사가 말을 꺼내더군요. 계속 치료 받으실 건가요? 현재 예약 환자가 많아서 지금 신청 안 하면 치료받기 힘들 겁니다. 뭐 가격이 부담되긴 했지만 아버지 안색도 좋아 보였고 꾸준히 받아야 효과가 있다길래 결국 치료를 받기로 했죠. 그러니까 법사는 동의서라고 적힌 종이 한 장을 들고 오더니 천천히 읽어보고 사인을 하라고 했는데 여러 가지 조항 중에 두 가지 정도가 좀 찜찜하더군요. 첫 번째는 기치료 중에는 무슨 일이 있어도 일반 병원에 가면 안 된다는 것과 두 번째 조항은 모든 치료 중에 발생되는 사고에 대해서는 책임을 지지 않는다는 문구였는데 그 뜻을 물어봤더니 이곳에 방문하는 환자들 대부분이 시한부라 꼭 기치료가 아니더라도 다른 문제 때문에 악화가 될 수 있다는 말이었습니다. 그 말도 틀린 말은 아니라고 생각돼서 계약서에 사인을 했고 그렇게 아버지는 기치료를 받게 되었죠. 일주일에 한 번 치료를 받았는데 5회차 정도까지는 상태가 호전이 되는 듯 보였으나 6회차 치료를 받고 온 뒤부터 아버지의 표정이 급격하게 어두워 보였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저녁 평생 잊지 못할 사건이 일어났죠. 그날 엄마 대신 마트에서 장을 보고 집으로 들어가는 길이었는데 갑자기 엄마에게 전화가 걸려와 받았더니 다급한 목소리로 말을 잇지 못하는 겁니다. 뭔가 느낌이 안 좋아서 급히 집으로 향했고 문을 열고 들어갔더니 아버지가 바닥에 쓰러져 있었는데 넥타이가 묶인 채로 누워 계셨고 알고 보니 엄마가 샤워를 하고 있을 때 아버지는 극단적인 선택을 하셨던 겁니다. 그게 아버지의 마지막 모습이었고 평생 잊지 못할 기억이 되어버렸죠. 그렇게 아버지의 장례를 치르고 나서 방 안에 있던 유품을 정리하고 있는데 서랍장 구석에서 편지 한 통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 편지를 읽고 나서 저는 경악을 금치 못했고 아버지가 혼자서 어떤 생각을 하셨을지 너무 마음이 아파서 견딜 수가 없더군요. 편지 내용은 아버지가 6회차 치료를 받고 난 뒤 쓴 글이었고 그건 치료를 핑계 삼아 아버지에게 불법 마약을 투여했다는 내용들이 적혀 있었죠.
치료 때마다 아버지는 법사가 건네준 수면제를 먹고 난 뒤 기치료실로 들어갔는데 그날은 어떤 치료를 받는지 너무 궁금해서 약을 먹는 척하고 누워 있었답니다. 그리고 법사가 치료실로 들어왔고 또 다른 누군가와 대화를 나눴다고 하는데 편지 안에는 대화 내용까지 상세히 기록되어 있었죠. 요점만 말하자면 펜타닐을 개조해서 새롭게 출시한 다양한 약이 있었고 아버지는 한 달이면 죽을 예정이니 죽기 전에 여러 가지 약물을 투여해보자는 그런 섬뜩한 내용이었습니다. 제 생각으로는 아마 불법 마약 제조를 하고 나서 아버지에게 테스트를 한 것 같다는 느낌이 강하게 들었죠. 그리고 편지 끝부분에는 더 이상 가족들에게 금전적인 부담을 주기 싫다는 내용이었고 편지를 쓰고 난 뒤 아버지는 극단적인 선택을 하셨던 겁니다. 저는 곧장 법사를 찾아갔지만 끝내 만날 수 없었고 경찰 신고도 해봤지만 아버지는 이미 자살로 종결되어 시신이 화장이 된 상태고 모든 증거가 없던 상황이라 일방적인 편지 한 통으로는 조사조차 진행되지 않았죠. 하지만 사건은 그게 끝이 아니었고 며칠 뒤 더욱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됩니다. 저는 법사를 찾아내 진실을 밝힐 목적으로 법사 집 근방에서 수소문을 하고 있었는데 저와 또래로 보이는 여성분 하나가 법사 집 근처에서 서성거리고 있는 모습을 목격하게 됐죠. 뭔가 표정이 어두워 보여 다가가 물었더니 역시나 저와 비슷한 처지의 피해자였는데 글쎄 이분 동생이 법사에게 치료를 받다가 사망하게 됐고 장례를 치르던 중 염습을 시행하던 담당자에게 섬뜩한 말을 들었다고 하더군요. 그 말은 배꼽 오른쪽으로 5cm가량 찢어진 미세한 수술 자국이 있었는데 알고 있는 내용이냐며 물었다는 겁니다. 장례 지도사들이 염습을 하다 보면 사고를 당한 고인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벌어진 피부나 조직들은 최대한 시술을 한 뒤 옷을 입혀주는 과정을 거친다고 했죠. 그런데 그 여성분 동생은 누가 봐도 병원에서 수술을 받은 게 아닌 것처럼 굉장히 어설프게 봉합이 되어 있었답니다. 그제야 수술 부위를 확인한 여성분이 곧장 동생 장례를 중단하고 경찰 신고 후 부검을 요청했다는 말이었죠. 저는 그 말을 듣고 한 가지 의문이 들어 물었는데,
저기, 동생이 사망했을 때 배가 찢어졌으면 피를 많이 흘렸을 텐데 그때 못 보셨나요?
그러니까 그분이 하던 말이 매번 방문해서 치료하는 것보다 이곳에서 입원 치료를 하면 훨씬 더 저렴하게 해준다는 말을 듣고 동생을 맡겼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2주 정도 지나 갑자기 동생이 위급하다는 전화를 받고 급히 찾아갔더니 이미 동생은 숨을 거둔 상태였다고 하는데 법사는 최선을 다했지만 이미 손쓰기에는 늦었다는 말과 함께 장례 절차까지 도와줄 테니 본인만 믿으라고 말했답니다. 원래 병원이 아닌 집에서 사망을 하게 되면 사망 원인이 어떻게 되는지 밝혀내는 과정을 거쳐야 사체 검안서를 발급할 수 있고 그걸 토대로 장례를 치를 수 있는데 그 모든 과정을 법사가 처리해준다고 했고 여성분은 그 말을 믿고 법사의 말에 동의를 했다고 하더군요. 당연히 시한부 선고를 받은 동생이었기 때문에 병이 악화되어 사망한 거라 알고 있었고 그 외 다른 원인은 생각지도 못했다는 말이었습니다. 그 여성분도 며칠째 법사를 찾아왔지만 끝내 만날 수 없었고 부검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는 경찰도 다른 방법이 없다는 황당한 말을 들었다고 하더군요. 결국 뒤늦게 조사가 시작되었지만 현재까지도 법사는 검거되지 않았고 아직도 이 사건은 진행 중입니다. 오래전 일도 아닌 불과 2년밖에 지나지 않은 사건인데 곳곳에 CCTV가 있음에도 경찰은 수사를 하는 건지 아니면 방관을 하고 있는 건지 너무 답답하기만 합니다. 이대로 사건이 묻혀버릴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사연을 널리 알리면 좋을 것 같아서 괴들남님께 보내게 된 겁니다. 버젓이 벽면에 홍보 전단지를 붙여놓고 약물 테스트와 장기 매매까지 하는 곳인데 이런 곳이 실제로 존재한다는 사실만으로도 정말 소름이 끼치네요. 여러분들도 길을 걷다가 모든 암과 불치병을 치료해준다는 전단지를 보면 무조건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다음 영상으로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